그 길초래 기사라 얼마 라이딩, 예. <laughs>
성민이 형 운전할래?
브레이크가 원래 이렇게 잘 드는 거였구나.
길 겁나 좋다 그냥. 형은 잘 된다고. 보통은 잘 안.
아야, 매일 회사에서, 회사에서 씨, 철TV 이런 거 타다가 이거 잡으면 얼마나 잘 잡히겠노?
난 제일 뒤에.
가보자. 와, 무섭다. 와! 아, 무서워. 오, 와, 개 무섭다. 우와! 우와! 오, 야, 진짜, 졸라 무서운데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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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라 무섭다. 오, 지훈아, 라인 똑바로 따라해. 나 니만 따라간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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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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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야, 한 번 타고 못 타겠는데? 야, 라인 막 지조대로인데. 오, 오, 씨발. 와, 와, 존나 무섭다. 와, 오. 찍고 있지? 야, 드랍도 못 뛰겠다. 오늘 거의 뭐 아가리 라인, 아가리 라인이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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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. 지훈아, 천천히 가, 천천히. 오, 씨발, 야, 근데 존나 무섭다. 오.
야, 지금, 야, 이제 허벅지 힘이 빠지겠다. 오, 와, 씨. 오, 오, 찢었어. 오, 오. 야, 지금 뭐 자전거 고장난 거 아니지? <laughs> 어, 뭔가 이상한데? 아니, 형 자전거, 오랜만에 사이. 쿠션이 없는 것 같아, 그냥. 어, 어. 기어 넣는 걸 모르겠다, 순간. 그 둘은 버려, 그냥. <laughs> 우리랑 틀리다, 지금.
이 형도 제가 완전 저단이야.
어?
꺼. 아니,
아.
너무 무서운데요? <laughs> 지금 라인 탈
굉장히 무섭다.
빵.
정신이 없어요. <laughs> 라인 탈 정신이 없어요, 지금.
아.
하나 구해가지고 밑에 넣고 위를 다시 올려서 만들어.
아, 씨발. 존나 지친다, 벌써. 하.
근데 지금 저거 내리면
왜 낮아?
내가 봤을 때 오늘 한 두 번 타면 다이다, 그냥.
와, 근데 아, 좀 저거 잠새 보니까 또 짜증나.
템만 위에 바로
<laughs> 아니, 먼저 줘야지. 어디 그래 당겼더니.
모르겠다, 나도.
왜?
가요. 아니요, 가자. 자물쇠, 아니, 다 놔줬대 딴 데 없다는데 맞죠? 성민이 형 없죠? 저거 자물쇠 저거.
이거?
응.
자물쇠 무슨 색?
밑에 이제 빨간 거 저거.
그 자물쇠 내 차에 있을 건데.
있다고요?
그거 하기 줘요.
그럼 하나 주세요.
내가 그때, 캐나다 갈 때 그때 다 줬다, 그때.
아, 그거 맞다. 그때 그거 있다.
어.
고글 안 끼고 갖고 씨 눈 시려 뒤진 줄 알았네.
<laughs>
전 놔두고 와가지고.
와, 야, 나 벌써 지금 다리 알배기는 것 같은데.
어디 가다 밑에 또 왔다고?
살고 싶어갖고.
아니, 집에 놔두고 왔어요.
첫 발이라서 그런가.
<laughs> 딴 거 다 가방에 써놓고 고글만 바닥에 놔두고 온 것 같은데요.
아. 고고.
자, 승환이 네가 앞에 가고, 지훈이 네가 형 뒤에 따라온다.
하나 서 있네.
예.
또 좀 찍자.
어? 아, 내가 더. 나도 많이 이상할 건데.
그래. 어차피 지금 오합지졸이다. 안녕하세요. 야, 야, 뭐하려.
아, 이거 카메라 인식하다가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, 무서워.
우후. 우. 아! 야, 잠깐, 아, 씨발. 돌 정강이 있다. 아, 아파라. 아, 아파라. 아, 존나 아프다. 아.
바람이 더 있어요?
어?
뒷바퀴.
몰라. 아, 지금 돌, 야, 아까 짱돌 정강이 때려가 아프다.
괜찮아요?
어. 일단 내려가지. 어이구, 어이구, 이게 아니지, 이게 아니지. 아이고, 저 뭐하노? 와, 씨발. 아, 무섭다. 아, 무서워. 아, 왜? 도로 파졌어?
나 떨어져요.
아. 아우, 야, 정강이 아프다. 아우.
와, 이거 왜 들어가?
이거 걸어와.
여기가 약간
차
아니면 앞 끝을 좀 깎으면은.
가지고 조금 완만하게 만들면 내려오겠다.
와.